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짧은 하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노트랑 마테를 시켰는데 일단 요 노트부터 한번 하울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쓸 게 아니라서 벌써 뜯는 게 약간 아깝긴 하지만 그래도 보여드리려면 뜯어야겠죠? 크기는 약간 핸디북만한 그런 크기예요. 어떤 거랑 비교를 해야 될까? 제가 얼마 전에 산 이형지북이랑 어머, 똑같은 크기네. 요만한 사이즈입니다. 요게 사이즈가 몇이었지? 100에 10cm에 15cm 정도 되는 그런 크기예요. 뭔가 이렇게 봤을 때는 얘가 훨씬 커 보이는데 오해입니다. 안에는 그냥 이런 무지로 되어 있고요. 180도로 짝짝 펴집니다. 약간 수제노트 같은 그런 식으로 바인딩이 되어 있어요. 매수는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종이도 약간 생각보다 그렇게 미색은 아니고요. 딱 적당한 정도인 것 같습니다. 다음 다이어리는 이걸로 한번 써봐야겠어요. 네, 그렇게 큰 건 아니라서 양면 다꾸를 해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노트는 이렇게 하고 마테는 3개가 같은 브랜드인 것 같아요. 강아지랑 고양이들 마테인데 상당히 귀엽더라고요. 모구왕? 이라는 브랜드인 것 같고요. 하나하나 뜯어볼게요. 이게 15mm에 2m짜리입니다. 어머, 이거 곰돌이였네. 너무 귀엽잖아. 일단 요거부터 볼게요. 다이컷 마테고요. 글리터가 있긴 한데 이게 엄청 약간 스티커 같은 그런 질감이고 글리터가 있지만 두껍지가 않습니다. 요런 문양이에요. 귀엽죠?
색감도 예쁘고 그림도 귀엽습니다. 요건 강아지 버전. 요렇게 약간 슬라임 같은 거를 얹고 있네요. 굉장히 귀엽습니다. 이게 버전이 한 6개인가 있었던 것 같은데 마음에 드는 것만 샀어요. 이게 저번에도 한번 사려고 했었는데 품절이 자주 되더라고요. 이것도 강아지? 고양이? 모르겠어요. 강아지? 강아지인 것 같긴 하죠? 요런 디자인입니다. 요건 약간 겨울 느낌 나는 마테예요. 그러면 하울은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달몽입니다. 오늘은 제가 워너디스 이형지북을 구매를 했단 말이죠. 그래서 요거랑 이거 지금 몇 달 묵혀둔 것 같은데 프리즐프렌즈 작가님 거 하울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스티커부터 한번 볼게요. 뭔가 이렇게 봉투채로 보여드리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그쵸? 요즘 제가 영상을 편집을 미루면서 영상도 안 찍은 지가 좀 오래됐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안 뜯기는 거죠? 이게 조금 예전 팩입니다. 이거는 덤으로 넣어주신 스티커인 것 같죠? 이렇게 인물 스티커고 칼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머, 무려 3월 달에 팩이었나봐요. 이거는 도무송 스티커고요. 팩을 뜯어봐야겠죠? 이렇게 언제나 그렇듯이 뒷대지가 2장 들어있고요. 요거는 마테로 나와도 정말 귀여울 것 같은 디자인이다, 그쵸? <laughs> 이 주둥이가 왜 이렇게 튀어나온 거죠? 너무 귀엽네. 그냥 일상에 쓰기 좋은 그런 스티커네요. 어머, 이런 원숭이 캐릭터도 나왔군요. 뭔가 요즘 유행하는 듯한 그런 만두랑 이런 나루마토 모양? 요건 나루마토는 아니지만 이런 회오리 모양도 있고요. 굉장히 귀엽습니다. 그리고 요 귀여운 너구리도 같이 있어요.
이렇게 4개 스티커가 세트입니다. 그리고 워너디스의 이형지북. 요거는 사실 제가 이형지북을 살 생각은 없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게 A5 사이즈다 보니까 조금 조그만 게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인스타를 보는데 요거 딱 세일 광고가 뜨더라고요. 이번에 새로 만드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어제 제가 그 광고를 보고 어제 오픈한 거를 주문했는데 오늘 바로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요거는 아마 덤으로 넣어주신 것 같아요. 랜덤팩 스티커 20장짜리를 넣어주셨습니다. 일단 20장 또 궁금하니까 요거부터 한번 볼게요. 이런 거 정말 제 스타일입니다. 여름에 딱 써주면 될 것 같고요. 역시 빠질 수 없는 데코, 컨페티. 예전엔 요런 게 참 유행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요즘은 아무래도 잘 사용하진 않는 것 같아요. 탁구 하시는 분들은 또 많이 사용을 하시던데 버블도 굉장히 예쁩니다. 이런 기본 뽀짝이 같은 아이들도 있고요. 알파벳도 있습니다. 숫자랑 이 오리도 굉장히 귀엽네요. 그 다음에 파란 장미, 이것도 기본 데코들, 마지막으로 이런 반짝반짝한 홀로그램 알파벳까지 있습니다. 그러면 메인 이형지북을 볼까요? 보니까 디자인이 두 개더라고요. 사이즈도 두 개고 디자인도 두 개인데 디자인은 이런 리본 디자인 하나랑 패턴 디자인 하나가 들어있고요. 요게 그 표지도 4개가 들어있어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요게 S 사이즈고 M 사이즈는 요런 크기입니다. 요 정도 차이가 나고요. 칼로 비교하면은 S 사이즈가 딱 칼 정도? 그리고 M 사이즈는 칼보다 조금 큽니다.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이형지북이랑 비교하면 이게 아마 A5 사이즈일 거예요. 화면에 다 들어오지도 않는데 가로로 비교를 해볼게요. 요게 M 사이즈고요. 요것만 해도 상당히 작아졌죠? 약간 절반보다 조금 큰 크기? 그리고 S 사이즈는 딱 절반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 좀 무겁고 그럴 때는 조그만 거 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쉬운 거는 저는 60을 좋아하는데 60이 아니라는 거? 근데 제가 60을 샀어도 딱히 순서나 이런 분류를 맞춘다고 그 속지를 막 빼서 끼우고 그러지는 않긴 하더라고요. 일단 뜯어보면 이렇게 앞에도 포켓이 하나 있고 뒤에도 포켓이 하나 있습니다. 그냥 요 엽서를 그냥 여기 끼우는 식으로 표지를 표현하는 거예요. 사실 저는 하트보다는 요 패턴이 더 제 스타일이긴 했어요. 근데 그냥 분류를 위해서 다른 디자인으로 구매를 해줬고, 하늘색이 더 마음에 드니까 요거를 끼우도록 할게요. 이형지북은 앞에는 약간 맨들맨들한 유광 느낌이고 뒤에는 약간 무광의 그런 느낌입니다. 이 사이즈는 딱 좋은 것 같아요. S 사이즈가. 그리고 M 사이즈는 패턴으로 뜯어볼게요. M 사이즈도 똑같이 생겼습니다. 엽서 디자인은 회색으로 끼워줄게요. 그리고 제가 또 라벨을 잘 쓰잖아요. 라벨을 한번 한 패턴 정도만 옮겨볼게요. 이 라벨 케이스 컷은 어차피 제가 요 한 줄을 다 쓰는 게 아니고 한 조각씩만 꺼냈으니까 이형지북에 옮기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S 사이즈에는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진 않네요. 그래도 두 줄씩은 들어가야 뭘 쓸 텐데 곤란한걸? 이 정도 되면 또 두 개 넣으면 약간 남고, 어차피 그렇게 빽빽하게 채울 생각은 없어서 그래도 작은 게 더 손이 잘 갈 것 같으니까 작은 거에다가 한번 요거 하나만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수는 40장이라서 부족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굉장히 잘 붙습니다. 이게 뭔가 약간 정전기인지 뭔지 좀 착 달라붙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요거 당겨 붙였으면은 들어가려나? 한번 해볼까요? 오! 여러분, 이게 조금 긴 거는 안 되는데 두 개씩 들어가기도 하네요. 잘 맞추면 두 개씩 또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이건 안 되네. 그리고 요런 덤 스티커들 제가 어차피 잘 안 쓴단 말이죠. 그래서 이형지북에다가 요런 스티커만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요 약간 큰 데다가 모아줄게요. 어차피 있어도 안 쓰고 나중 되면 또 요런 낱장은 없어지기 때문에 여기 붙여놓으면은 또 쓰지 않을까요? 3월 요거는 쓰기 좀 어렵긴 하겠다. 또 책상에 있는 것도 같이 그냥 붙여줄게요.
이런 식으로 한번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 끝내긴 좀 아쉬워서 다꾸 하나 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 스티커는 요 너구리 스티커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늘은 뒷돼지도 한번 활용을 해줄게요. 제가 원래 진짜 뒷돼지는 잘 안 쓰는 거 아시죠? 근데 요건 너무 귀엽고 잘 어울려가지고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색이랑 연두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칼집을 어디까지 냈는지 보이지가 않네. 이게 칼을 제가 너무 얇게 칼질을 했나 봐요. 얘는 거의 되지가 않았네. 갈색을 먼저 밑에 붙여주고 아유, 삐뚤어졌는데 그냥 가겠습니다. 그리고 모조지 붙여줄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요즘 그래도 모조지 소진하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과연 저 너구리랑 어울리는 모조지가 있을지. 이것도 뭔가 색감이 잘 어울리는데요? 모조지는 하나만 붙여줄까요? 모조지는 일단 하나만 붙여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요즘 트렌드는 배경으로 모조지를 깔아주는 건데 이 모조지는 배경으로는 안 되겠는데? 일단 붙여주고 일단 조각들을 좀 떼주고 시작을 할게요. 약간 크기들이 조금 다 비슷비슷해서 배치를 잘 해야겠습니다. 귀여워. 나머지 조각도 떼서 붙여줄게요. 3월? <laughs> 3월은 이미 지났는걸. 요게 친구들이 놀러오는 날일까요? 월급이 들어오는 날일까요?
뭔가 약간 중구난방 같긴 한데 글을 잘 써봐야겠는데요. 일단 그 전에 문자 스티커부터 붙여줄게요. 오늘은 이걸로 써주는 게 찰떡일 것 같죠? 이거 두 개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늘 날짜가 30일. 제목은 뭘로 써주지? 오늘 저녁 메뉴를 써볼게요. 귀여워. 그러면 일기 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일기 써주기 전에 뽀짝이 좀 붙여주고 써줄게요. 요거는 어느 작가님 거지? 아마 무심하나루 작가님 거였던 것 같습니다. 곳곳에 조금 채워주도록 할게요. 이 유테라서 딱 명확하게 보이는 게 예쁘네요. 이 정도만 붙여주고 이제 일기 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기까지 다 써봤는데 하얀 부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키스컷을 좀 붙여줄게요. 색감을 좀 더해줘야겠습니다. 오랜만에 요거를 한번 써볼까요? 요거를 한번 섞어서 써볼게요. 요것도 무심하나루 작가님 겁니다.
뭔가 제가 단어를 조금 이렇게 한 문장으로 다 안 쓰고 끊어서 적다 보니까 이렇게 길쭉한 거 붙이기가 조금 애매하네요. 그러면 원형을 붙이면 되죠. 일단 조각들은 좀 넣어주고 이것도 그냥 이형지북에 붙이는 거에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이거 꺼내서 한번 붙여볼게요. 하다 보니까 너무 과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어쩔 수 없죠 뭐. 어떡해요. 그냥 하는 거지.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 안녕.